안녕하십니까. 올해 4월에 한국산지보전협회 민북지역산지관리단에 입사하여 민북지역 산지 복구 설계 그리고 민북지역 모니터링에 대한 업무를 맡고 있는 선임연구원 성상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4월에 한국산지보전협회 산림복원지원센터에 입사한 박준형입니다. 경상대학교에서 산림자원학을 전공하였고요. 지금 현재 산림복원지 지금 사후 모니터링 업무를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졸업한 과는 토목과이고 대학원 때 전공했던 것은 측량 및 공간정보 분야에서 산림이랑 매우 밀접한 관계는 없었지만은 채용 공고를 살펴보던 중에 측량 및 공간정보 관련 분야가 떠서 지원하게 됐고, 제일 큰 이유는 민북 지역이라는 쉽게 가보지 못하는 지역에서 연구를 할 수 있다는 거에 큰 매력을 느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산지보전협회가 기존의 우리나라 산지의 가치를 창출하는 전문기관인 것을 미리 인지하고 있었고요. 그러던 중에 산림복원지 관련해서 공고가 난 것을 확인하고 바로 망설임 없이 지원했습니다. 제가 기존에 어떤 산림 조성하고 육성하고 산지 관리하는 그런 업무를 수행하다 보니까 조금 관련성이 높다고 생각해서 망설임 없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합격 사실을 부모님께 알렸을 때는 매우 좋아하셨고, 지금은 저보다 훨씬 인터넷에서 협회 정보를 많이 검색하셔가지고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많이 좋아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와이프가 제일 기뻐했습니다. <laughs> 제가 아무래도 기존 너무 멀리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제가 주말 부부였거든요. 여기 입사하면서 거리가 가까워져가지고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일단 채용 공고에 관련된 업무에 관한 자격증 정도는 하나 정도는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원하는 분야에 대한 뭐 산지 정책이 될 수도 있고, 공간, 뭐 정보, 민북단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분야에 대한 자기만의 전문성이 있으면 좋겠고, 그 전문성을 기반으로 한 자신감이 면접에 들어가서 면접관들에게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다면 좀 합격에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채용 공고 이제를 확인해 보시면 아마 그 관련된 경력을 자세하게 상세하게 기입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걸 이제 잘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사실 여기 산지보전협회 입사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협회 홈페이지에 가서 어떤 업무가 있는지 보고 거기에 맞춰서 경력을 조금이라도 쌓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워라밸이 좀 많이 중시되고 있는 사회인데 저희 협회는 연차, 뭐 유연근무, 육아휴직부터 해서 뭐 남자 직원, 여자 직원 상관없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분위기라서 그게 매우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협회가 하는 일이 산지를 보호하고 보존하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뭐 이 자연을 보호하고 있다, <laughs> 보존하고 있다는 뭐 자부심, 성취감, 만족감 이런 걸 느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산지보전협회 입사해가지고 제일 놀랐던 점이 여기 계신 분들이 상당히 어떤 업무 스킬들이 굉장히 전문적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배울 것도 너무 많고 해가지고 편하게 이렇게 좀 지내다 보니까 이게 여기 협회 교육 시스템이 잘 돼 있더라고요.
음.
전문 교육 같은 것들, 뭐 비싼 비용으로 배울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 뭐 망설임 없이 보내주시기도 하고, 누구나 1년에 신청하면 매년 몇 회씩 교육을 참여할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기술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아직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많이 부족하지만 지금 저희 실에 있는 실장님이나 과장님한테는 뒤에서 받쳐줄 수 있는 대리, 그리고 밑에 계신 사원님께는 앞에서 끌어줄 수 있는 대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입사해가지고 여기 복원사업지 업무 자체를 처음 접하다 보니까 질문이 상당히 많아지더라고요. <laughs> 저희 팀원들이 아마 제 질문 때문에 업무가 방해되지 않았나 싶은데 앞으로는 그런 부분들 줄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서 빨리 업무 파악하고 그리고 혼자서 잘 해내는 그런 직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국산지보존협회 화이팅!
한국산지보전협회 화이팅!